후후후후. 오늘 아리랑 센터 오면은 네.
예,
어, 서덕웅 작가님 안녕하세요. 우리 목공예 작가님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
우리 선배님이세요.
네. <laughs>
세상에 진주가 고향이시더라고요. 예.
예.
네, 서, 설명 좀 해주세요.
용은, 용은 물에서 태어나서 그 신출귀몰하게 그 천지조화가 창조가 될 때부터 시작해가지고, 예, 그 뭡니까, 이 인간의 세상을 다스려 줬던 그런 상상 속의 동물인데, 예, 왕이나 왕권을 상징하기도 하는 그런 그 상상 속의 동물이고요.
네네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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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와 이 솟대는 삼조고, 그러니까 이제 발이 세 개인 까마귀란 얘기예요.
삼조고, 예. 네, 삼조고 솟대. 예. 네네네.
그러니까 요거는 원래 태양 안에서 사는 새인데, 예, 천상의 신한테 인간들의 뜻과 소망을 전해주기도 하고, 어, 그런.
네. 네.